퇴사 후에 창업하려는 분들의 잘못되고 위험한 생각이 창업 성공하려면 이 돈하고 시간만 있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다는 상상이에요. 창업할 때 생각보다 돈이 적게 들고요. 생각보다 시간도 적게 들어요. 중요한 건 이 돈과 시간이 창업 성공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퇴사 후에 창업을 하겠다는 얘기는 퇴사할 때까지 돈을 모아가지고 퇴사 후에 시간 많아지니까 이 시간 가지고 창업을 성공시키겠다, 이 생각이 좀 크거든요. 그게 잘못됐어요. 그리고 그거는 지옥으로 빠질 수도 있게 되는 되게 위험한 생각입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부터 여러 분야에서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삼 년 반의 기간 동안 총 매출은 오십오억 정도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돈이나 시간적 여유가 과거에 저보다 더 나으실 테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자원을 창업하실 때 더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혹은 그 자원을 아예 날려버리지 않으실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는 이유가 월급과 시급이라는 개념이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자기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만 창업 성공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요. 그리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듣고 익숙하다 보니까 이 돈이 있어야만 창업을 성공시킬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니에요. 돈과 시간이 많이 없어도 되고요. 중요한 건 돈과 시간이 아닙니다. 창업을 성공시키는 핵심 요소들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요. 그 요소들을 통해서 창업을 성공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정의가 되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핵심 요소는 노출수이고요. 두 번째는 전환율이고요. 세 번째는 가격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비용이 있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있습니다. 애초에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창업 아이템이 결정되어야 하고요. 보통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돈하고 시간만 있으면 어떻게든 창업 성공할 수 있겠지 라는 그 생각 때문에 탄생하는 게 치킨집입니다. 이런 치킨집을 포함한 요식업 프랜차이즈들 홈페이지 들어가 보거나 창업 박람회에 가보면은 이 돈하고 시간만 있으면, 이 퇴사할 때까지 모아놓은 돈, 그리고 퇴사 후에 있는 시간, 이것만 있으면 뭐라도 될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후회해요. 아무리 작게 시작하려고 해도 치킨집 차리려면 최소 일억 들죠. 그리고 그거 준비하는데 시간 필요하죠. 그리고 영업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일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계속 쓰이죠. 근데 몇 달 지나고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뭔가 월마다 적자 보는 것 같고, 혹은 버는 돈도 얼마 없어요. 실제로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평균 월 소득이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뭔가 잘못됐다라는 걸 깨닫게 된 순간에는 투자금 회수가 뭐예요? 지금 이미 사놨던 거 다 처분하는데 비용 그거 감당도 못해가지고 처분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이 되어버렸을 때 그 상황을 예시로 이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요소들이 뭘 의미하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노출수란 여러분들이 팔고 있는 무언가를 마주친 사람들의 숫자를 의미하고요. 그 사람들 중에서 몇 명이 여러분들 걸 샀냐, 그 비율이 전환율입니다. 그리고 가격이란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있는 무언가, 그거의 가격이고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노출수와 전환율을 곱하면은 여러분들이 몇 개를 팔았는지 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매량 곱하기 가격이 되면 여러분들의 매출이 탄생하게 돼요. 그렇게 결정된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 여러분들의 순이익이 결정되고, 그 순이익을 시간으로 나누면 여러분들이 창업을 성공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얼마나 시간을 조금 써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냐, 그게 결정되니까요. 어찌 보면 당연한 것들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출을 결정하는 이 세 가지 요소들 중에서 이 첫 번째 노출수와 전환율, 이 두 가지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사람들이 뭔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두 가지 예시를 통해 이것들이 어떻게 실제 상황에 적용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A라는 고깃집이 있어요.
이 A라는 고깃집이 너무 잘 돼가지고 어떤 사람이 B라는 고깃집을 바로 옆에다가 차렸습니다. 근데 A 고깃집은 엄청 잘 되는데 B 고깃집은 파리만 날려요. 알고 보니까 A 고깃집은 인스타그램에 동대문구 맛집 검색했을 때 바로 나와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후기도 엄청 많고 여기 A 고깃집 사장님이 릴스 찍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A 고깃집을 알게 되는 사람이 하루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거의 만 명까지 될 때도 있어요. 근데 보니까 하루에 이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은 한 이백 명도 안 돼요. B 고깃집 사장님은 A 고깃집보다 시설도 더 좋고 가격도 더 싼데 자기가 안 팔리는 이유가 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근데 자기는 인스타그램 여기다가 홍보 잘 못하겠으니까 누군가한테 인스타그램 팔로잉 많은 사람한테 홍보하는 자료 올려달라고 했더니 천만 원 달래요. 근데 A 고깃집에서는 직접 하죠. 비용도 시간도 적게 들고 꾸준히 계속해서 사람들이 몰려와요. 여기서 B 고깃집 사장님은 절망해버립니다. 홍보 한 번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쓰기에는 너무 부담이 큰 거예요. 자, 그래서 B 고깃집 사장님은 이제서야 이 노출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B 고깃집 사장님은 노출수를 올리기 위한 다른 방법으로 배달의 민족에서 뭔가 잘 팔아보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잘 안 돼버리게 되었어요. 왜냐면 여기에 작게 C라는 고깃집이 있는데 배달 전문 매장이에요. 이 C 고깃집에서 홀 운영을 안 하고 배달 전문으로 엄청 싼 가격으로 배달 플랫폼들에 자기 상품들을 올려놨거든요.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그런 배달 플랫폼에서는 가격이 싼 게 이 전환율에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B 고깃집 사장님은 광고비 아무리 많이 써도 이 C 고깃집이 이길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막 적자만 보게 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정말 답도 없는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매달 돈도 안 벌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는데 이거 멈추기도 어려워요. 업종은 다르지만 비슷한 두 번째 케이스도 보겠습니다. 최근까지 탕후루가 엄청 핫했죠. 그래서 A라는 사장님이 탕후루를 파려고 하는데 오프라인에서 승산이 별로 없고 너무 레드오션인 것 같으니까 온라인에서 탕후루를 파려고 했습니다. 돈도 많이 모아놓았고 네이버나 쿠팡에서 파는 사람들보다 자기가 더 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탕후루를 사입해서 오백만 원을 쓰고요. 이걸 냉동창고에 넣어놨어요. 그리고 디자인 외주업체랑 계약해서 칠백만 원 주고 이 상품 소개할 수 있는 페이지들 쫙 만들어 놓습니다. 와, 그래서 만반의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하고 쿠팡하고 네이버에 자기 탕후루를 올려놓는데 하나도 안 팔려요. 그리고 광고비를 썼는데 광고비 쓰니까 적자예요. 그제서야 광고비까지 고려하면은 다른 판매자들 상품이 되게 싼 것 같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도대체 어떻게 파는 거지 하고 봤더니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탕후루라고 검색을 했을 때 다른 판매자들의 탕후루들은 곧바로 나와요. 그 사람들은 광고비도 안 썼는데 탕후루 검색하자마자 그 사람들 상품이 나옵니다. 근데 자기 상품은 광고비를 써야만 나와요. 이 쿠팡과 네이버에서 뭔가 검색했을 때 바로 나오게 하는 기술인 키워드 상위 노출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그 키워드 상위 노출을 통해 노출수를 크게 올릴 수 있었더라면 비용을 적게 써가면서 후회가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더 많이 준비하고 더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겠지만 방금까지 일어난 일들의 문제를 단순히 홍보의 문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플랫폼에서 어떤 콘텐츠를 어떤 전략으로 업로드해야 하는지 알고 있냐 없냐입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시간도 적게 쓰고 돈도 적게 써서 많은 사람들이 내 상품을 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많이 구매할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주변에서 얘기 많이 들었다고 하더라도, 막 유튜브나 블로그, 구글을 통해서 이미 정보를 많이 습득했다 하더라도 직접 해보면 실전과 이론은 많이 다릅니다. 여기서부터 현실적인 창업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퇴사하기 전에 혹은 퇴사를 하고 난 이후라 하더라도 큰 비용을 투자하기 전에 직접 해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현실적으로 어떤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퇴사 전에 혹은 큰 비용을 투자하기 전에 이런 일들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어떤 주제라도 상관없으니까 네이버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직접 운영해 보셔서 어떤 콘텐츠들을 올려야 사람들이 반응이 좋고 사람들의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지 해볼 수가 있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거 하나씩은 있을 거잖아요. 그게 직장에서 자주 하던 업무일 수도 있고 혹은 대학교 때 배운 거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돈을 받고 뭔가 대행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여러분들이 해보는 겁니다. 와, 그러려면 쉽지 않아요. 어떤 플랫폼에서 해야 될까? 인스타그램인가? 네이버인가? 아니면 숨고 같은 플랫폼인가? 아니면 크몽 같은 플랫폼인가? 어떤 흐름으로 소개되어야 사람들이 결제를 할까? 정말 많이 고민하게 돼요. 혹은 사입을 안 한 채로 쇼핑몰을 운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고민하게 됩니다. 쿠팡? 네이버? 어떤 플랫폼에서 내 상품 팔아야 되지? 대표 이미지, 상품명, 상세 페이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내가 파는 상품을 사람들이 살까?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시간 적게 투자하면서 비용도 적게 투자해가면서 돈도 벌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직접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과는 창업의 세계가 많이 다를 거예요. 근데 나는 용기가 필요하다, 혹은 좀 자세한 방법론을 모르겠다. 그러면 제 블로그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